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이백칠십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동그란 구를 나타내는 한자로 먼저 구슬 옥에 해당하는 한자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발음을 빌려줄 거예요. 이 아이가 구라는 발음을 갖고 있는데 이 아이를 구슬이나 공을 나타낼 때 쓰는 구라고 하는 한자입니다. 총 열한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앞에 있는 이 구슬옥 닮은 이 아이가 부수고 제이엘피티로는 엔 쓰리에 해당한다고 해요. 그래서 구슬이나 공이라고 할 때는 타마라는 발음이 있고요. 구라고 할 때는 큐라는 발음으로 읽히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먼저 공을 던지다 라고 할 때는 이 구슬에 해당하는, 공에 해당하는 한자에다가 던지다 할 때는 손수가 필요하고요. 이 아이가 투자예요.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 아이를 동사로 나게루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다마오나게루라고 하는데 이 아이도 설명란에 써놓겠습니다. 이 아이가 공을 던지다고요. 다음에 지구도 동그랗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땅 지자에다가 그 다음에 동그랗다에 해당하는 구자를 써주시면은요, 이 아이는 지큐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옛날 전구 왜 이렇게 생겨가지고요, 여기 필라멘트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. 이런 아이들을 전구라고 했죠. 그래서 전기의 전자에다가 동그랗잖아요. 그러니까 구슬에 해당하는 이 구자를 써주셔서 이 아이를 덴큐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음, 그 혹시 뭐지? 튤립 뿌리를 보셨나요? 그래서 튤립 뿌리 보면 되게 양파처럼 생겼거든요. 그렇게 동그랗게 생긴 아이들이 뭐 그런 식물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을 동그란 뿌리라고 해서 이 동그랗다의 구자에다가 뿌리의 근자를 써서 구근이라고 합니다. 이때도 이 아이 큐콘이라는 발음 갖고 있고요. 그럼 스포츠로 두 가지 소개를 드릴 건데 첫 번째는요, 야구예요. 그래서 들판에서 공 던지잖아요. 이렇게 말하면 야구하는 분들한테 너무 신뢰되겠죠? 이제 야구 룰을 잘 모르는데 이 아이가 야큐라고 하는 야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원래는 배구인데 한국에서는 배구라고 해요. 근데 저희가 일본에서는 바레보르라고 하는 이제 다른 표현으로 더 많이 썼었는데 애니메이션에서 하이큐가 나오면서 이 표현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배구의 한자를 쓰면은 배구 한자 이렇게 쓰고요. 이 아이를 하이큐라고 해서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소개를 드렸습니다. 자, 같이 읽어보실게요. 자, 볼을 던지다, 공을 던지다 할 때는 たまをなげる.
지구의 地球, 전구의 でんきゅう, 구근의 球根, 그 다음에 야구의 野球, 그 다음 배구의 排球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